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좋은데.
안녕하세요, 하루형입니다. 개미 지옥으로 인도할 길라잡이야. 하루 이틀 삼일 유튜버나 매일 살아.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라. 아, 스노우보드 위에 날아가. 눈 위에 흔적 남기고 가. 파도 위에서 또 서핑하나. 도로 위에 스케이트하며 날아가. 개미 지옥으로 들어와. 빠져들면 못 나와. 눈 위, 파도 위, 도로 위, 어디든 가는 하루형의 길. 스노우처럼 하얗게 날아.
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파도처럼 푸르게 따라.
아, 오늘도 모시기 힘든 우리 이기영 라이더를 자리에 모셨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응.
라이더 이기영입니다.
아, 어쩌면, 어쩌면 이렇게 겸손할 수가 있어.
반갑습니다.
어? 어쩌면 이렇게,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웬만한 분들보다는 영포, 영포티를 넘어서 영피프티에 들어가 있는 우리, 우리네 세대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네,
어쨌든 지금 다른 게 아니고 우리 이기영 라이더 같은 경우는 일단 오가사카에서 덱 스폰 받고 있죠.
네, 오가사카 타고 있습니다. 네.
올, 올해 오가사카는 메인이 뭐예요?
아, 저 이번에는 에프씨가 될 것 같습니다. 에프씨 와이드.
에프씨랑 에프씨 와이드, 와이드로?
에프씨 와이드. 와이드 일오칠.
아, 와이드로 칠.
예.
그럼 올해는 에프씨로만 타는 거예요? 엑스씨알이라는 거 안 타고?
아, 탑니다. X, 뭐 당연히 타죠.
어.
엑스씨알도 있고. X,
그래서 어쨌든 올해의 주력으로 타게 될 모델이 에프씨라는 거잖아요.
네, 에프씨.
아, 그리고 지금 이기영 라이더가 직접 하고 있는 브랜드 있죠?
네, 알에프피.
알에프피.
네.
예. 롤아웃 프로젝트.
프리라이드, 프리라이딩 프로젝트.
아, 프리라이드 프로젝트.
네.
아, 이게 너무 길어. <laughs> 어. 근데 그것도 작년에 그 뭐 시승기라는 것도 올라오는 거 보니까 꽤 괜찮던데요?
네. 네. 아, 네.
응.
재밌습니다.
나도 한번 타봐야 되는데.
아니, 뭐 얼마든지 오십시오.
아니, 아니 갈 수가 없어. <laughs> 타러 가고 싶은데. 그래서 이기영 라이더 같은 경우는 장, 그러니까 덱는 이제 일단은 메인은 오가사카예요. 오가사카의 에프씨더블유 백오십칠 사이즈가 올해 주력 음. 어, 모델이 될 것 같고, 그 외에 널어널어 다른 것들을 이제 타는 거예요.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또 본인이 진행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고, 그리고 저희 쪽에서는 케이투에 대한 프로모션을 지금 꽤 오래 받았죠.
네, 그럼요.
음.
벌써 십 년 된 것 같, 최소 십 년 것 같은데요?
십 년이 넘었지. 십 년, 어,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이,
한 십일호 일육쯤 아닌가요?
아, 아, 그쯤 아, 됐구나. 아, 맞네, 맞네.
그, 어쨌든 십 년 됐네요, 벌써.
어, 어, 십 년 근사치 됐네.
와, 우와.
그래서 지금 그 전에 이 body가 바뀌기 전부터 해서 이제 body가 바뀌고 나서부터 계속 쓰고 있는데, 올해도 주력은 두 가지죠.
<laughs> 네.
프로그램하고 본드.
본드. 네.
어, 지금 본드 같은 경우는 제가 케이투 프렌즈랑 예, 그 영상을 한번 찍었었거든. 그래서 요 앞에 앵클 스트랩 바뀐 거 부분부터 막 이렇게 해서 얘기를 했는데, 우리 기영 씨한테는 그 새 제품에 대한 뭔가의 기대감 이런 거 말고 기존에 썼던, 음.
네, 아, 네, 좋습니다.
기존에 썼던 본드와 프로그램, 그리고 어떤 파트에서 음. 프로그램이 더 유용한지, 그리고 어떤 파트에서 왜 본드를 쓰는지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어, 좀 듣고 싶어서 어, 영상을 찍자고 했어요.
네. 네. 아, 네. 네네. 아, 네, 좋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작년까지는 프로, 똑같죠. 프로그램하고 본드 쓰고 부츠도 스락하고 오튼.
본드. 오튼. 네, 맞습니다.
그러면 부츠를 기준으로 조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락의 프로그램 조합인 거야?
그렇게 세팅은 하는데 실제로 탈 때 보면 저는 발목을 많이 쓰는 타입이니까 사실 크게 크게 상관은 없고 오히려 말랑한 데크에 딱딱한 바인딩을 쓰기도 하고,
음. 아니, 어쨌든 반응성이 늘어지는 걸 막기, 막기 위해서라도
네, 그러기도 하고 뭐 사실 저는 왔다 갔다 했었어요, 일부러. 근데 별로 그렇게 다른 점은 없고 제가 느꼈을 때는 일단 둘 다 너무 편해요.
바인딩이. 음.
바인딩이 너무 둘 다 편하니까 사실은 하이백만 다르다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느낄 때는.
음, 그럴 수도 있어. 어.
제가 느낄 때는 하이백만 다르, 발목을 많이 쓰는 사람이라서 더 그럴 것 같아요. 하이백만 다르다는 느낌이니까 그것보다는 저는 스트랩에, 스트랩이 주는 그 압박이나 그런 거를 조금 더 맞춰서 쓰게 되는 거예요.
압박감, 음. 고정력 생각하게 돼요. 아,
그래서 넓은 데크 탈 때는 프로그램이 저한테 유리했었고 분명히.
아, 힘 전달이나 반응이나.
네.
음.
본드는 딱딱한 데크가 중요하진 않았고 본드 같은 경우에는 다 괜찮았어요.
확실히, 확실히 얘가 좀 더 유연하죠, 프로그램보다는.
다. 본드 유연해요.
그죠?
유연해요. 예.
확실히 유연하죠, 프로그램보다는.
네.
음.
근데 저 제가 느끼 <laughs> 지금까지 느끼, 이제 바인딩을 여러 가지를 써봤잖아요. 뭐 몇십 개가지를 써봤는데 그냥 바인딩에서 느끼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잘 잡아주고 튼튼한 거예요. 파츠가 안 날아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해요.
그렇지.
어렸을 때부터 그게 약간 트라우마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냐면 해외도 많이 다녔지, 보드 타는 날수도 많지, 또 타고자 하는 욕망도 많은데 이게 파손이 돼서 못 타게 되면 완전 개짜증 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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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경우가 너무 저는 솔직히 많았었거든요.
아, 옛날에 솔직히 잘 망가지기도 했고,
예, 너무 옛날 사람이니까. 저희는 이 라쳇 요거 하나 구하려고요. 요거 구하려고 정말 온 학동을 뒤, 다 뒤져도 안 나왔었어요. 요거 한 개가.
옛날에는 파츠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지.
요 들어가는 볼트 하나 없어가지고 비슷한 거를 청계천 가서 찾고 그랬었는데, 근데 심지어 없어요.
찾고 깎아 쓰고 잘라 쓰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잘 나오고, 저는 쓰면서 이 두가, 이 두 개는 차이가 아주 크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하이백이 주는 이 전달력 때문에 넓은, 그러니까 저는 덕 스탠스잖아요. 전향이 아니고 덕 스탠스니까 이 하이백이 받쳐주, 받쳐서 힘을 넘겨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중요하죠.
네, 중요해서 딱딱한 데크는 상관없지만 넓은 데크에는 딱딱한 바인딩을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저는 그 넓은 데크에 많이 쓰게 되고, 올해 제가 쓰는 게 에프씨 와이드거든요. 에프씨 와이드 일오칠이니까 거기에도 분명히 아마 프로그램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프로그램에 쓰겠네 이거. 음. 음.
물론 다 써봐야죠. 다 써보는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지금 프로그램도 그렇고 우리 본드도 그렇고 두 개가 가격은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자꾸 부츠를 살 때도 요즘 소비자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우리 때는 비싸지만 차카감이 주는 월등한 느낌 때문에 안에 들어가는 소재가 좋아서라도 부츠 가격이 비싸질 수 있는 걸 인정을 했었고, 했는데 요즘은 그냥 다 딱딱하면 비싼 거.
네. 네. 아.
왜 공식이 희한하게 생겼어 이게. 네. 바인딩도 얘가 더 딱딱하잖아요. 근데 왜 더 싸요? 아니면 얘는 더 말랑한데 왜 더 비싸요?
네.
이런 접근법들이 너무 많은데 그거를 손님한테 우리가 해, 설명해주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솔직히.
아. 그럼요. 이거 어렵죠.
음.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고 부츠, 부츠도 부츠 모양에 따라서 바인딩이랑 또 맞는 게 또 다르고 이거를 뭐
그러니까 이게 딱 특정할 수가 없잖아. 근데 이게 희한한 공식들이 생겨서, 그래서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본드와 프로그램이 소비자 가격이 같습니다.
네. 네. 와, 이게 더 비싼 게 아니었구나.
어, 그래서 실제로 어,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네.
<laughs>
구매하실 때 가격은 얘나 얘나 사십만 원 초중반대, 그러니까 사십삼만 원에서 사십육만 몇천 원 보통 이 정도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 가격선을 드리고 만약에 기영 씨가 실제 구매를 해서 쓰는 입장이라 그러면 어때요?
네.
효용 가치가 충분해요?
네, 저는 삽니다.
어.
음, 이게 제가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 망가지는 것 상당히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히든이도 그 얘기 하더라고.
제가 예전에 아, 그 원정 가는 사람들은 다 똑같이 느낄 거예요.
어, 그러니까 히든이도 <clears throat> 형님 진짜 난 이거 케이투 그 전부터 오래 썼지만 바인딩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진짜 좋아요.
뭐 안 망가져.
어, 야, 근데 그중에 제일 좋은 건 뭐야? 안 망가져요.
<laughs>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아니, 야, 씨, 야, 뭐가 기능 때문에 좋았고 저것 때문에 좋고 이런 네.
예, 그,
얘기를 해줘야지. 뭘 씨, 안 망가져서 좋아할까? 형, 그거 무엇보다 중요한 거예요. 왜 그래요? 자꾸 나한테 그러더라고.
그 예전에 그 이건 뭐 편집하셔도 되는 내용이긴 하진 한데 보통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뭐냐면 이 바인딩, 바인딩의 라쳇에 있는 나사들 다 조, 다시 조여요. 들어오면 아, 사용하기 전이라기보다는 보통 이제 들어와서 왁싱 하잖아요.
아, 사용하기 전에 아예. 예.
왁싱하고 바인딩을 다시, 다시 꽂을 때 웬만하면 볼트들을 다 조이거든요, 다시.
결착, 결착할 때. 아, 아, 한 번씩 다 확인하는구나.
근데 이, 사실 그럴 걱정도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조인 적이 별, 별로 없어요. 조여도, 조여도 안 돌아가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모르시는 게 뭐냐면, 자, 케이투 같은 경우 옆에, 옆에 나사선이 없어요.
네.
나사 이빨이 없어. 그럼 얘는 어떻게 풀어요? 그냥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려요. 계속 돌려요.
어, 이렇게 돌리면 빠져. 음. 봐봐, 이게 헐겁잖아. 근데 이쪽으로 잠그면 어, 뻑뻑하잖아요.
네.
안 떨어지잖아. 얘는 이렇게 돌려서 삼백육십 도로 돌려서 그냥 한 몸체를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 그러면 타면서 계속 돌아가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시지만, 자, 데크가 밑에 있기 때문에 얘가 여기에서 백팔십 도 더 이상 돌아갈 수가 없어.
안 돌아가요. 네.
밑에 데크가 있어서. 그래서 얘는 조금 풀어놓고 난 좀 여유롭게 쓸 거야, 부드럽게 쓸 거야 하면 한 바퀴 돌려놓고 요, 요 상태로 그냥 쓰셔도 돼요. 음. 그리고 나는 아, 앵클 스트랩이 항상 내 위치에서 고정되는 게 좋아 그러면 얘를 타이트하게 잠궈놓고 쓰시면 되고, 그러니까 양, 옆 쪽도 마찬가지고 인사이드 쪽 adjust 있는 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요즘은 웬만한 것들이 다 그렇지만 이렇게 툴 없이도 음. 바로바로 그냥 어, 클립만 적혀서 바로바로 세팅할 수 있고 조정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큰 장점이기도 하고.
이것도 너무 좋아요. 보통, 보통 툴을 들고 다니면서 이제 조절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사실 쓰다 보면 분명히 이 부분은 늘어나요. 어디가 늘어나든 스트랩이 늘어나든 뭐 어디가 늘어나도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시즌 중간에 분명히 한두 번은 줄이게 돼요.
줄이게 돼요.
근데 그거를 그냥 슬로프에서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저는 그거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바닥 댐핑은 어때요?
아, 이거, 이거 좋아요. 저는 그러니까 왜 예전에 어떤 브랜드들은 어떤 브랜드들은 데크를 파먹는다 그러잖아요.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음, 사이드 쪽으로.
예.
음.
근데 얘는 그거는 없어요. 지금 보면 다 고무거든요.
네.
얘도 고무고 얘도 고무죠.
그렇죠. 동, 동일해요, 바닥.
예. 바닥이, 바닥이 전부 다 말랑해서.
그리고 나는 그 케이투 보면서 작년에 내가 에디션을 작년, 재작년? 그러니까 이 년째 지금 에디션을 쓰고 있고 올해도 에디션을 그대로 쓸 거거든.
네.
근데 에디션을 한국에 안 갖고 들어와. 그러니까 우리 케이투 프렌즈에서도 에디션 쓰고 싶은데 하는데 지급을 못 해줬어.
예. 예. 아. 네.
왜냐면 에디션이 더 비싸요, 본드보다.
음. 뭐 원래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더 말랑한 바인딩이잖아. 그러니까, 응.
아, 그건 그, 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말랑한데 왜 더 비싸요 소리가 자꾸 나오니까 이 전개가 너무, 너무
네네네네. 뭐 우리 저 부츠 타로 타마이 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람 근데 이게 일반인들이 우리는 알잖아.
<laughs> 네.
말랑해도 비쌀 수 있고 안에 들어가는 소재라든지 네. 쓰임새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인지를 하는데 일반 소비자들은 그게 인지가 안 되시더라고.
네.
근데 나는 케이투 쓰면서 제일 좋았던 게 물론 계속 얘기하지만 이 풋 포지션이 높은 거, 가스 페달 포지션 높은 거.
네.
또, 한, 또 하나는 얘를 분해를 해보면 여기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브이에이 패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높아요.
근데 얘를 다 빼면 얘는 전체적으로 단위 면적이 접점이 높아. 그러니까 접점이 높다는 건 결국 이게 바, 데크를 연동하는 반응성에 연관이 생기거든요. 근데 단위 면적이 높으면 데드 존이라는 게 생기잖아. 데크에 파손을 줄 수 있는 데드 존, 힘의 흐름을 막아주는. 근데 얘는 댐퍼가 있어서 그 부분에서는 또 어느 정도 보완이 되고.
그건 없어요.
그래서 케이투 같은 경우는 나는 개인적으로 물론 파크도 좋고 해외 라이더들은 뭐 파크 타는 애들이든 파이프 타는 애들은 다 쓰지만 한국 기준으로 보면 데크의 반응성을 빨리 쓰고 싶으신 분들 있죠. 난 그분들한테는 진짜 케이투 한번 써보라고 적극 권하고 있거든요.
네. 그 이- 이게 약간 높은 편이에요.
진짜 높아. 진짜 대박이야.
높은 편이고 디스크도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 뭐라 해야 되나, 나사도 사- 일반적으로 쓰는 것보다 길어요.
보다 길어.
그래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 뭐 문제라기 뭐 문제가 아니라 좀 예.
근데 얇은 데크 조, 조심할 때는 조심해야 돼 진짜. 어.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 높으니까 힘의 전 힘이 전달될 때 그 더비가 들어간 거랑 거의 같은 효과를 주는 것도 있어요.
신경 쓰면서 조심해야 돼.
근데 사람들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 잘 모르시는 것 같고, 지금, 지금 저는 이것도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예, 칸티어.
칸트.
여기 얇고 여기 두꺼운 거. 이거 생각보다 무릎에 무리를 많이 줄여줘요. 저는 제, 예, 그 저는 다리를 모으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데크 중심으로 힘 몰기도 편하고
덕인데도 안으로 모아서 타는 사람인, 타는 사람인데 이거 정말 아주 저는 너무 중요해요.
모아서 많이 타시죠. 이게 나이 먹을수록 더 중요해질 수 있어요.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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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이게 얘는 cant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다른 브랜드들처럼 auto canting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오래 쓰신다 그래서 이, 이쪽으로 플랫하게 꺼질 정도의 쿠션감은 아니에요.
응, 진짜 좋아요. 나 이거 진짜 좋아.
그래서 요게 형상이 유지가 될 뿐더러 아까 그리고 또 하나 케이투는 버튼도 마찬가지고 케이투도 마찬가지고 플럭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옆에 거 나사가 잘 안 풀린다고 하는 브랜드들 있잖아요.
이거 좋아요.
그러니까 유니온 같은 경우는 이게 하나, 몸체랑 하나로 연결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면 여기 나사가 헐거워질 수밖에 없어. 아무리 개선을 한다고 해도. 근데 얘는 밑에 쪽 나사가 따로 있고 위에 쪽 스트랩을 잡아주는 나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하이 백도 로테이션 하기도 편해요. 그냥 나사만 살짝 풀러서 얘만 따다다닥 하고 조이면 로테이션이 아주 자연스럽게 돌아가요. 그래서 하이 백 강성이랑 베이스 플레이트 강성만 놓고 보면 프로그램이 제일 단단한 거. 그래서 아까 이, 우리 이경 라이더가 말씀, 말한 것처럼 와이드의 왜 반응성 위주로 반응성이 빠른 좀 예민할 것 같은 느낌의 바인딩들을 자꾸 쓰게 되시냐면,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와이드는 폭이 넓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내 발의 면적이 좁아지잖아. 그럼 얘를 데크를 뉴트럴에서 데크를 엣지를 넘기고 그 다음 거로 넘기는 동안에 중간에 로딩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한 번에 데크 끝을 밟지를 못해요. 왜냐면 끝에가 우리가 물이 아니잖아. 우리나라 특히나 강설이기 때문에 끝에를 밟혀서 끝에 힘이 들어가야 뒤에 엣지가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시간의 갭차가 생겨요. 그래서 무른 바인딩을 쓰면 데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무 느낌이 없다 갑자기 확 먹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아무 느낌이 없어서 한참 기대했는데도 뒤쪽으로 보면 실제로 데크는 얼마 안 떠 있고 이런 그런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응성을 더 빠른 걸 쓰면 얘가 눌렀는지 딸려왔는지에 대한 피드백이 바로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하이 백이 단단하면 특히나 전향 카빙보다는 duck stance carving에서의 하이 백 강성이 더 중요해요.
아, 완전.
어.
네, 민감해요.
전향, 음, 전향 같은 경우는 무릎에 스윙을 쓰면서 포지션이 사이드와 사이드 쪽으로 넘어가지만 덕은 완전히 edge to edge예요. 정면에서, 정면에서 후면이야 그냥. 그래서 heel side로 넘겼을 때 얘가 지지되는, 그리고 눌렀을 때 반응이 따라오는, 그리고 누르고 있을 때 힘이 고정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향 카빙보다 duck stance carving에서의 하이 백 강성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리고 그게 또 무엇보다 데크에 전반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운영할 때의 밸런스적인 느낌에도 체감으로 되게 많이 느껴지고. 어, 그래서 저는 뭐 우리 이경 라이더는 스폰을 받고 있어서 아 좋아요 좋아요 음. 얘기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왜냐면 이경 라이더 같은 경우도 지금 라이더 구력이 삼십 년이 넘었어요.
어? 근데도 솔직히 이 정도 name value면 그냥 아무데나 프로필 넣으면 그냥 프로필 안 넣어도 저희 쪽으로 안 넘어오세요? 언제까지 케이투랑 하실 거예요? 이런 얘기 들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예. 근데도 케이투를 계속 타는 거는 그만큼의 만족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라이더들이 이제 들어온 지 막 일 년차 이런 애들이 얘기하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못 믿을 수도 있어. 근데 한 브랜드랑 오래 가고 있는 라이더들이 얘기하는 건 더군다나 이 정도의 name value가 있는 사람들이 그 브랜드를 타고 있다는 건 그렇잖아.
감사합니다.
기영 씨도 만족해야 쓰는 거지.
아, 그럼요.
예, 이게 뭐 주고 안 주고는 뭐 내 돈으로 사면 그만이지 뭐 그거. 네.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로 믿고 한번 사십만 원 초중반 가격이면 지금 그 유니온의 포스 그리고 플럭스의 엑스에프보다는 완전히 싸고 유니온 포스 정도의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진짜 올라운드에서 본드 한번 써보시는 거.
어, 본드, 본드, 본드.
어. 그리고 하이백도 이게 플럭스의 엑스에프보다 단단해요. 그리고 베이스 단위 면적도 훨씬 넓고, 그리고 가스 페달의 포지션도 높고. 근데 이 리프트가 여러분 뭐 야 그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더 올라와 있는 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더 올라와 있는 게 뭔 차이야? 차이가 있어요. 어, 어 이건 써봐야 알아.
<laughs> 맞아요. 차 있어요. 네.
진짜 프론트로만 몸 넘길 때도 발가락 끝에만 힘을 딱 주면 엣지가 딱 먹는 느낌이 바로 들어. 요건 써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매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용기가 필요하다. 용기를 갖고 써라 이런 얘기 했는데 아, 우리 케이투 라이더들도 그렇고 히든지도 그렇고 아, 형 왜 자꾸 그렇게 얘기하냐고. 충분히 좋고 음. 그냥 쓰라고 그러면 되지 무슨 용기가 필요하냐고. 써보면 진짜 좋은데 음. 라는 얘기를 자꾸 해주더라고 나한테. 네. 그래서 올해부터 내가 자신 있게 그냥 그냥 쓰세요.
그냥, 그냥 쓰세요.
<laughs> 용기 따위 필요 없어. 써 좋아. 아, 이렇게 밀고 나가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이십육 시즌도 계속 피닉스 계실 거죠?
네, 피닉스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그 볼트도 계속.
네, 볼트 계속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볼트에서 올해 케이투도 이제 시승 가능하잖아요.
네, 케이투 데크 시승 가능하고 바인딩도 시승 가능하게 해주셨어요.
바인딩. 음. 어. 그래서 어, 여기서 장소를 제공해주고 우리 볼트에서 이기영 라이더가 저희 쪽 라이더인 것도 있고 또 저랑 또 오랜 친분도 있고 그리고 사람이 그렇게 계산적인 사람은 아니야.
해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야 우리 같이 좀 해보자. 가끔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야 줄 수 있는 게 내 데크밖에 없잖아 가 돼서 좀 많은 사람들한테 더 태워보고 싶다, 경험해주게 하고 싶다라고 이제 이 니즈가 서로 맞아서 네. 올 이오 이육부터는 그 휘닉스 파크의 볼트라는 매장, 우리 이기영 라이더가 그 운영하고 있는 볼트라는 매장에 가시면 이제 네이버 통해서 예약이 가능하죠.
네, 네이버 저희 예약하는 탭이 있으니까 거기서 예약하시면 돼요.
어. 음, 이것도 저희가 그 시즌 들어가면 공지를 한번 해드릴게요.
저도 그때부터 활성화되니까 저도 시즌 시작되면 바로 할 겁니다.
그러면, 어. 음, 그러면 예, 저희가 그 샵 인스타랑 또 제 개인 인스타 그리고 유튜브 채널 통해서 제가 한번 그거를 공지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케이투의 올 시즌 landscape 라인은 전량 사이즈가 안 맞을 수는 있지만 전 모델은 다 타보실 수 있을 거고, 오. 바인딩도 우리 이기영 라이더가 사용하는 본드와 프로그램에 한해서는 어, 여성분들은 제외예요. 죄송해요. <laughs> 여성분들 바인딩 사이즈가 없어. 뭐 팔 것도 없어.
그래서 어, 남자 모델에 한해서, 남자분들에 한해서 대신 요게 이백사십, 삼십오까지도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미디움이 어, 사십부터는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음. 사십부터 어, 팔십까지는 다 쓰실 수 있으니까 음. 그 정도 발 사이즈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매장에 들리, 들리셔서 볼트에서 어, 여기 이쪽 데크들도 구경하시고 어, 타보시는 건 케이투 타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케이투로 구매하시고 <laughs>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타실 수 있는 환경에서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저희가 모든 스키장에다 다 배치를 하면 좋은데 금전적인 거 그리고 장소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의 제약이 좀 있어서 다 못 해드린 점은 어, 진심으로 어, 죄송합니다.
아니 뭐 좋습니다. <laughs>
다만 이제 휘, 휘닉스가 메이저이고 또 휘닉스에 우리 또 이기영 라이더가 있어서 이렇게 도움받아서 진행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셔야 저희가 내년에도 또 더 많은 제품으로 더 많은 라인업으로 또 들어가서 또 같이 하는 거니까 많이 시승해 주시고 시승에 대한 느낌들 어, 한번 타보시고 좋은 건 좋다, 뭐 싫은 건 싫다, 어, 편안하게 코멘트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긴 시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케이투 바인딩 진짜 저는 좋아서 쓰고 있거든요. 정말 중요한 그 튼튼함, 진짜 이 튼튼함.
믿으라고!
저는 그게 너무 중요한데 그거를 만족시켜주고 있어서 올해도 진짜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그러면 올 시즌도 어, 부상 없이 예, 잘 마무리해 주시고 시즌 내내 어, 왕성한 활동.
<laughs> 네.
올해 영상을 좀 찍어요, 근데?
아, 뭐 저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안 되네요.
예. 어, 그래요?
뭐 찍으시는 분이 바쁘셔서 제가 좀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올해는? <laughs> 아, 그럼 편집 퀄리티를 못 따라갈 건데?
<laughs> 아, 그, 그렇죠. 그렇죠.
<laughs> 우리 정 감독님이 많이 바쁘신가 보네.
그건 안 되죠. 아, 바쁘세요, 바쁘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롤아웃, 우리 이기영 라이더가 진행, 그, 운영하고 있는 롤아웃 그 채널도 어, 여러분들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 <laughs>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거기다가 자꾸 리플을 써요. 야, 씨, 나 보고 싶은데 너 왜 안 올려? 막 자꾸 써. 그러면 등이 따가워서라도 올리겠지.
네.
<laughs> 자, 아무쪼록 올 시즌 어, 활동 왕성히 부탁드리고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